전국에 계신 Korean farmer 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산 상설시장에 왔습니다.
먹자 시장 같은데요. 퓨전으로 먹을 수 있는 데 같습니다. 오, 종업원들이 앞점에 있고 많이 서가 있고요.
자, 안으로 한번 일단 들어가 봐야 되겠네요.
먹자 골목이가 그렇지. 상설시장이야. 사가지고 갖고 요래 먹는 곳이네요. 아, 국수도 사고 오고 고기도 사가 오고요. 구워 먹고 고기도 구워 먹는데 고기도 구워 먹고요. 뭐 퓨전은 그럼 막 쪄서 주나? 아, 이렇게 사가지고는 뭐이네. 어허. 저 안에서 음식점에 가갖고 음식점에서 먹는 방법도 있고요. 사가지고 가갖고 쪄서 먹는 방법도 있고. 아, 여기 줄 서가 먹는 데가. 그러면 선봉국수도 먹어야 되고요. 야, 저 사가지고 저 가가 갖고 오는데. 막 고기도 불판도 가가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러는데. 아, 빌려줘. 여도 국수 나라 있고. 스테라. 그래, 음식점이 그래 만만한데. 추억의 음악 다방도 있네요. 추억의 음악 다방. 요, 경추국수. 어? 빈대떡. 햇님 빈대떡집도 있고, 막걸리도 있고요. 야, 그 아까 막 고기도 구워 먹고, 지금도 구워 먹고 하자. 퓨전으로 가자. 그럼 나는 국수 안 걸어. 뭐, 할 거 있나? 여는 뭐, 여는 망고 말차 사고, 여는 떡이가. 시장 안에, 상설시장에 쭉 한 바퀴 투어를 하고 있네요. 사과빵. 산 전통국수도 있는데, 국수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 광장, 그래서 낙원약과. 우와, 이거 국수다. 이거 국수 사가면 되겠네, 이거. 금방 뽑은 것 같네. 약과 영업 중이네요. 아, 이거 촬영해도 되죠? 만들어 있는 거. 자, 여기 약과를 이렇게 저쪽에서는 굽고 만들고 튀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에서는 포장을 하네요. 여기 유명한 약과입니다. 낙원 약과. 일일 생산량이 한정되어 조기 선주선에 바랍니다. 야, 택배도 가능한데? 진아, 저는 만든다. 저 주방 멘치로. 개당 2,000원, 한 박스 5개 10,000원이네요. 싼 건 아닙니다. 만도. 쭉 보니까 사과빵도 있고요.
출시. 요는 국수, 애상국수 만드는 곳이네요. 한번 먹어볼까? 약간. 이게 한 개 2,000원이래.
우리는 뭐 국수 먹을래, 아빠?
국수 먹자. 국수 좀, 너는 고기 먹고, 나는 국수 갖고 가가, 그거 갖고 가가 먹자.
고기?
국수도 먹고. 응? 그러면 안 되나? 응?
고기는 우리가 먹는 먹는데 여기서
아니, 막창, 뭐,
나 막장 그거는 여기 막장 없어.
곱창, 장터광장, 그냥 튀김집이고, 이거 특화돼갖고, 다 막걸리집이고, 전통시장이 자기만의 다 그거 돼가, 좀 갈비집이고, 백술상입니다. 이거는 합천의 황후시장도 이래 만들어 볼까? 특화돼갖고, 간식집, 여러 가지 중복, 동산우동, 그 중복되는 그거 없이 이래갖고 해가요. 고덕 불고기, 까베기. 저자 우리 그 제천 갔을 때 무슨 시장이었노? 그거 마늘로 해가는데. 여보. 그것도 특화돼가. 야. 여도 음식점. 요는 칼국수집. 이래갖고 고가 푸전으로 이래. 우리도 푸전으로 먹는 거 어때?
저 국수 나오고, 닭고기 나오고.
그래. 라면, 홍게라면.
여러 개 사서 우리도 이렇게 앉아.
그래, 여기 갖고 같이 먹자. 나는 국수 먹게. 홍게라면도 있고. 인데는 다 판매만 하는 데다, 그죠? 근데 닭고기 사라. 닭고기.
바닥 닭고기, 양념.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넌 닭고기만 먹게. 밥은 안 먹고 가.
하고 밥도 먹어도 되는데. 엄마 바삭?
밥장.
바삭이 어디?
또 뭐 먹노, 뭐. 아빠는 아예 안 먹어. 돈가스?
그러면 당신 아까 그 국수를 사갖고 저 앞으로 온나 우리는 그 돈가스
아, 같이 가자, 같이.
그렇지.
억수로 깨끗하게 잘하는 거.
깨끗한 것보다 업종을 다양하게 해갖고 자기만의 특화를 씌고, 그래.
깨끗한 것도 진짜 깨끗하고.
중복, 그래서 정말 중복 안 되게.
맛있는 것도 많이.
그래. 특화 씌워갖고. 그런 게래. 그걸 중복되고 하잖아. 얘는 거리와 우리 합천에 일을 해야 된다.
야, 10년이
아예 합천에.
훨씬 다 배워가. 내가 그냥 안 했지.
그러니까 관광객들, 합천에 관광객도 많이 오잖아. 그런 것들 다 이래갖고. 그래갖고 이런데 쭉 가가 보고 이래 한 거 다 담아갖고 이래 제안 설명하고.
와, 이거는 사진지.
응? 응?
지금은 신문 형식으로 나와. 저렇게.
그래, 한 거 이거.
사진이.
아, 이 사진을 찍으면 이래 된단 말이고.
신문으로. 이렇게 신문으로 이렇게 아이디어다, 아이디어.
이것도 그래. 예산엔 시장에 어스와유 해갖고 그대로 갖고요. 이제 국수하고 또 너거는 또 여기는 푸전으로 고가 먹는 데고요. 그러면 그 냄비하고 이거 갖다 줄 때는 어떻게 그거 하노? 일로 갖다 줘야 되노? 자, 여기서는 내 좋아하는 국수. 잔치국수.
잔치국수.
잔치가 멸치국수인가?
그래.
난 비빔국수.
니도 국수 먹고 가.
파기름 할래? 새콤달콤 비빔국수 할래?
파게.
당신은 뭐 먹건데? 아이, 한 숟가락 안 줄 거라. 주문하게. 결제 카드. 자, 계속 취재를 한번 해볼까요? 이쪽에는 뭐 있노? 백술상회네, 술상회인데요. 양조장도 있고요. 유튜버 사랑 골목 막걸리. 얘도 사가자. 막걸리.
막걸리? 그거
네가 엄마한테 대라.
왜 내가?
이거 네 병에 골목 막걸리 이런 것도 오마 먹어봐야 된다. 어? 골목 양조장. 연어. 자, 술을 만드네요. 보자. 정미하고 담금하고 발효시켜가지고 재생해가지고 우리 농산물로 비는 우리 술 완성. 백술상회가 이렇게 탄생되네요. 백술상회 보면은 글로 가면 되겠네요. 세 병에, 네 병에 추천 구성 2병. 백술상회. 어디 갔지? 선봉국수집도 있고요.
엄마한테 말했다.
뭐라?
아빠가 막걸리 사고 싶다.
그런 게래.
근데 무슨 아빠가 직접 말해라, 엄마한테.
어?
왜 옆에서 말 안 해?
국수를 계량으로 딱 해갖고 하네. 1인분에. 그래가지고 양념을 넣고요.
네.
그거 가면은
아니, 면도가스 샀는데 20분 뒤에 찾아. 그거 두 개 들어.
그래 많이 걸리나. 저 거기는 먹고 그래 20분 동안. 국수. 졸로 태식구 그거 갖다 주고. 네, 요거 줄까.
야, 거기 올려.
자, 절로 가지. 저쪽으로 가가 같이 가자 빨리.
우리 여기서 이거
어디서?
서울.
거기 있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배달 왔어요. 배달. 국수 배달 왔습니다.
자, 여기 와보세요.
그래. 자, 이래 갖고 우리 딸내미 때문에 이런 데서 갖고 이래도 다 먹어보고요. 아, 그거 많이 있다. 그 옆에 고 가자, 앞에 고. 앞에 요. 요 앉자. 아이, 무거워 죽겠구만. 아이, 참네. 빨리 들어라, 이거. 무거워 죽겠고, 들어, 빨리.
아니, 엄마, 나도 짐을 들고 있어.
아이고야. 아, 참네.
이게 간장이구나.
이게 이렇게 먹어보자.
아이고. 자, 나는 내가 국수를 좀 먹어보겠습니다. 밥 종류는 안 먹나?
밥이 없네. 밥은 저기 곱창집이 밥집이지 말고 밥 안 파는데 김밥집 있다.
곱창.
김밥집. 나중에 김밥 한번.
자, 여기는요, 예산 상설시장인데요. 우리나라의 음식 문화를 선도한 백종원이라는 뭐고, 백종원이가 이 골목시장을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만드는 시장이랍니다. 가만히 보니까요, 저 신광 식육점 저기서 고기를 사가지고 갖고 불판을 저자에서 빌려 가지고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고 요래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음식들을 사가지고 푸전으로 자기 먹고 싶은 대로 갖고 사가지고 가지고 요렇게 음식을 먹고 즐기고 합니다. 아, 이거는 연돈볼 카츠인데요. 볼까요? 저 나머지는 우리 막내 안 온 막내 먹고로 하고 우리는 한 개 해갖고 시식을 해봅니다. 이 돈가스라는 건데요. 볼로 된 돈가스 한번 먹어볼까? 고소하다고?
맛이 다 다르다. 하나하나
뭐 소스는 뭐 없네?
맛이 다 달라.
소스는 저 있나?
아, 어떤데? 다 이렇게 먹었대?
그냥 이게 소스고. 아, 여러 개 되는데 하나하나 맛이 다 다르답니다.
제대로 바꾸셨어요?
바깥쪽은 아삭아삭한데 이렇게 외부에서 관광객들 많이 찾아오네요.
아니 아까 공무원 해가지고 공무원 여기 밥 먹으러 왔어.
자, 요거는 호박으로 식혜를 만드는 겁니다. 동동 식혜 단호박. 몇 밀리고? 여기 500ml 3,000원이라고 가자. 3,000원이랍니다. 자, 요거는 우리 합천의 문익주 친구 호박으로서 상품 개발했는데 요런 것도 벤치마킹을 한다든지.
나 갔다가
자, 여기는 모든 요소 음식들을 모은 걸 한 곳으로 세식구 열로 갖다 드리면 여기서 또 정리를 하네요. 왜? 뭐?
밥 파는 거.
<laughs> 봐드립니다. 얘는 호두과자고, 내가 이걸 합천에 우리 황후시장에도 벤치마킹을 해가고 이런 특화를 한번 시켜봐야 되겠는데, 이건 수제 맥주하고 이거 짬뽕하고도 파는 데인데, 이거는 망했나? 안 한다. 짜장면 짬뽕 국수. 아까 가봤는데, 이 안에 LA 갈비도 있네요. 포장되고. 이 안에도 장사가 잘 되는 데 있고 또 안 되는 데도 있네요. 양조장 가반대고요. 백종 아니다.
골목 막걸리가 백종원 막걸리.
백술산. 골목 막걸리하고. 여기는 커피를 파는 데 같은데 수제 카스테라. 일로 가자, 이제.
어, 좋던데 그거 주차장. 어.
야, 카스테라 이 수제로 이래갖고 이것도 12,000원.
그래, 여기 줄 서서 산다니까, 이것도. 이것도 한정이야.
김밥이군요, 오늘. 다 자기가 다 만들어 갖고 돌아간다. 어? 나가자고. 자, 이렇게 어디? 많은데? 어디 간단 말이고? 어디 가는데? 추억의 음악다방. 해요. 추억의 음악다방. 카메라가 눈에 들어오네요, 소니. 여기서 내가 보이네. 추억의 음악다방. 다방면. 자, 음악다방 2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가 좋네. 오, 말 그대로의 옛날 그대로를 인테리어 해갖고 자개로 가지고. 오호, 자개노. 어디 갔노? 저거 있네.
자갯농 저거 인테리어 소품으로 쓴기를 좋네. 다방에서 차 한잔을 하면서 오늘 여행을 마무리하며 예산 상설 시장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뚝.